선재 업고 튀어는 변우석과 김혜윤이 주연으로 출연한 tvN 드라마로 그들의 화려한 케미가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최근 유튜브 채널 살롱드립 2분에서 공개된 수범이들, 여기에 잠들다 펴는 출연자들의 매력과 함께 1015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여 화제를 모았습니다. 이 영상은 공개된 지 약 한 달 반 만에 1000만 뷰를 돌파하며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드라마는 주인공 류선재, 변우석와 팬임솔, 김혜윤, 이 시간을 거슬러 2008년으로 돌아가는 타임슬립 구원 로맨스를 그립니다. 류선재는 자신의 삶에서 절망과 포기를 만나게 되지만 팬임솔은 그의 도움으로 자신을 다시 살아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. 이들의 이야기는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줍니다. 특히 살롱드립 2분에서 공개된 이들의 인터뷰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변우석과 김혜윤은 함께한 장면에서 그들의 환상적인 화합을 선보였고, 이는 많은 팬들 사이에서 더욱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. 또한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의 조사에 따르면 선재 업고 튀어는 최근 10년간 한국 드라마 중 가장 화제를 모은 작품으로 두 번째로 높은 평판을 기록했습니다. 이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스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 속에서 주인공들의 성장과 사랑의 갈등을 섬세하게 그립니다. 류선재와 팬임솔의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이 드라마는 그들의 삶과 선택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.